보는 뉴스, 듣는 뉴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오늘은 어떤 소식이 있을까요? 오늘 순서 시작합니다.
기획 연재 시리즈 코로나 쇼크 두 번째 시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노사 관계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국여행업협회가 삼 분기 협회 분담금을 전액 감면하기로 했습니다. 특별고용지원업종 지원 기간도 연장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하나투어의 에스엠 면세점이 인천공항 제일 터미널 팔월 말까지 영업을 종료합니다. 일부 사업권 대체 사업자 선정도 인천공항 측에서 검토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주항공이 이스타항공 인수 관련한 공식 입장을 밝혔습니다. 이탈리아의 알리탈리아 항공이 새롭게 시작합니다. 국영화로 다시 시작하고 명칭도 알이탈리아 타이로 변경됐습니다. 새만금 신공항 건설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국토교통부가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한다고 밝혔습니다. 트래블데일리 칠월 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는 유튜브에서 여행중계소 또는 트래블데일리를 검색하시면 쉽게 시청할 수 있습니다. 소리로만 듣고 싶으시면 팟캐스트 플랫폼 팟빵에서 여행중개소를 검색하시면 쉽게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칠월 팔일, 어, 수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저희가 기획 연재 총 세 편으로 오늘 두 번째 코로나 쇼크 여행업 인재가 사라진다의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노사 관계입니다. 자, 구간이 명관이죠. 사람은 더욱 그렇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은 새 것이 좋죠. 하지만 사람만은, 어, 옛 것이 좋고, 특히 사람과의 관계, 커뮤니케이션도 좀 옛 것이 좋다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죠. 노와 사, 노사 관계죠. 고용주와 직원과의 관계가 코로나십구로 더 어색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이후 매출 감소로 인해 고정 비용을 줄이게 되죠. 그러다 보니 아무래도 인건비에 가장 먼저 손을 댈 수밖에 없습니다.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고용주, 저희가 앞으로는 요 코너 소개했으면 이제 사장님으로 표현을 좀 할게요. 저희가 요 기획연재 시리즈는 기존에 기사를 쓰던, 스트레이트 기사를 쓰던 그런 문법에서 조금 벗어나서 조금, 어, 기존에 안 쓰던 표현들도 좀 표현을 하고 있는데요. 쓰고 있는데요. 자, 그동안 미운정, 고운정 다 들었던 기존 직원들과의, 어, 계속, 어, 관계를 계속하고 싶지만 이대로 버티다간 회사가 문 닫을 판이죠. 그래서 인건비 절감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직장이 사라지면 벌어들이는 돈이 없으니 경제가 제대로 돌아갈 리도 만무하겠죠. 그래서 정부에서는 제발 직원들 해고하지 말라고 지원금이라는 카드를 꺼내 든 거죠. 자, 정부도 여행업의 심각성을 인지를 하고 지난 삼월에 여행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전 세계 일 위 수주량을 보였던 우리 산업의 우등생이죠. 조선업이 나락으로 떨어진 지난 이천십육 년 조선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정한 데 이어서 이번 여행업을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정한 것은 굉장히 획기적인 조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한국여행업협회 등의 노력도 있었죠. 그만큼 이번 사태의 심각성을 인지했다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자, 특별고용지원업종으로 지정이 되면요, 고용유지지원금 한도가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확대가 됐죠. 그리고 무급휴직 근로자 지원금, 고용과 산재보험, 납부 유예 등의 혜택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정부 재정 투입 등이 이루어졌죠. 첫 기한은 구월까지입니다. 이 차 연장이 아직 결정되지는 않았는데요. 코로나십구 사태가 지금의 상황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경우 연장이 가능해질 것으로 현재로서는 보입니다. 저 오늘 두 번째 소식으로도 전해드릴 건데 한국여행업협회에서도 연장을, 연장이 되게끔 추진하고 있거든요. 자, 중앙부처 외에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에서는 공개 모집을 통해서 여행사 대상 지원 역시 이미 이루어졌죠. 요 지원금 선정에 있어서 뭐 호불호가 갈리긴 했습니다만 혜택을 받은 여행사는 그나마 숨통을 다소 열 수 있어서 다행스러운 조치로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행정부들의 지원은요, 고맙죠. 여행사를 중심으로 하는 여행업계 우리 사장님들은 딜레마에 빠지고 말았습니다. 대부분의 여행사는요, 정부 지원금으로 유급휴직을 실시 중인 상황으로 이마저도 코로나십구 사태가 장기화되면서 유급휴직 진행 기간이 끝나갑니다. 유급휴직이 아닌 무급휴직으로 전환, 그래서 직원 대상 지원금을 아예 정부에서 챙겨주는 방식으로 바꾸는 절차도 우리 여행업은 간소화됐지만 이마저도 여의치 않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우리 대표님들, 사장님들이 어, 권고사직 카드를 어, 꺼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권고사직을 할 경우는요, 그동안 받아왔던 정부 지원금을 반납을 해야 됩니다. 이게 바로 딜레마에 빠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부의 지원금 시행 목적은요, 각 기업에서 현재의 고용원을 해용하, 해고하지 않고, 해고하지 말고 계속 유지하라는 의도가 가장 큽니다. 목적이 이렇다 보니까 사장님들은요, 끝이 보이지 않는 지금의 상황에서 해고도 그리고 유지도 할 수 없는 매우 어중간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 같은 현상은 십 인 이하 소규모 여행사를 중심으로 비슷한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돈 문제를 떠나서요, 십 인 이하 업체의 경우 고용원들의 생각은 다르겠죠. 고용주들은 이른바 가족 같은 회사를 지향하고 있어 사직을 권고할 만한 용기를 선택할 강심장은 많지 않아 보입니다. 직원들 입장 역시 매우 애매합니다. 사장님들과는 달리 월급, 제, 월급을 제 날짜에 꼬박꼬박, 월급이 제 날짜에 꼬박꼬박 나오는 회사가 가장 좋은 회사였죠. 하지만 반토막 또는 삼분의 이 수준으로 떨어진 현재의 월급을 받고 집에 있기에는 미안하기도 하죠. 그렇다고 평소 가족 같은 회사가 자신에게 주는 월급이 처참한 수준이다 보니 회사에 대한 반감도 나름대로 생기고 또 반감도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서요, 이직을 선택하기에도 매우 부담스러운 상황입니다. 나름대로 재미있게 일할 수 있었던 여행업인데요. 이 업종을 쉽게 떠나기도 두려운 상황이라고 할 수 있죠. 이 같은 현상은 주로 오 년 이상 십 년 차 정도의 여행사 직원들에게서 나타나는 이른바 코로나십구 딜레마라고 저희가 나름대로 표현을 좀 했습니다. 직원 수 네 명 정도 갖춘 동남아 outbound 여행사에서 십일 년째 재직 중인 한 분을 멘트를 저희가 받았습니다. 많은 연봉은 아니었지만 나름대로 만족하며 일했다고 하고요. 하지만 코로나십구 이후 육 개월째 휴직 중입니다. 다행히 유급 휴직이지만 앞으로가 더 문제다. 또 여행업이 회복까지는 앞이 보이지 않아 퇴사를 생각 중이지만 퇴사마저 쉽지 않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앞서 저희가 말씀드린 대로 현 상황에서 직업이, 아, 직원이 퇴사할 경우 그동안 받은 지원금을 반납해야 하는 부담이 있습니다. 우리 대표님들 그리고 사장님들 역시 평소 대비 절반가량의 월급을 주고 함께 하자고 말하기에는 매우 미안한 마음이 들게 마련이죠. 미주 지역 outbound 여행사 대표님 저희가 또 취재를 좀 해봤습니다. 그분 말씀하시길 솔직히 그동안 일해온 경력도 있고 이제는 별다른 업무 지시 없이 손발이 맞는 상황이라서 함부로 권고사직을 선택할 수 없다. 하지만 지금 주고 있는 월급 수준으로 계속 같이 일하자고 강요하기에도 매우 미안한 상황이라고 이런 어, 심경을 좀 밝혔습니다. 자, 아무튼 노사 관계가 좀 껄껄름한 관계입니다. 사실 뭐 노사 관계가 좋다, 좋으면 좋겠지만 뭐 대부분의 회사가 그렇게 뭐 겉으로는 우리가 또 <laughs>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해도 그렇게 또 나갈 때는 또 이 퇴직할 때는 또 이렇게 그렇게 좀 그 안 좋은 분위기에서 퇴직하는 게 사실 좀 현실이긴 하잖아요. 그죠? 근데 아무튼 코로나십구 때문에 굉장히 좀 애매한 상황에 처해 있어서 저희가 한번 다뤄봤습니다. 저 마지막 삼 편 내일 또 있으니까요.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 한국여행업협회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회원사들의 경영 상황을 감안해서요. 지난달 이십삼 일 열린 제이 차 이사회에서 의결을 거쳐서 협회 삼 분기 분담금도 전액 감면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회원사의 정상적인 영업활동이 어렵고 매출이 전무한 회원사와 어려움을 함께 하고요. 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천이십 년 이 분기 분담금 감면을 시행했지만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경영 여건이 더욱 어려워지고 있어서 삼 분기, 그러니까 칠, 팔, 구월분이 되겠죠. 요 삼 분기에 대해서도 전액 감면할 것을 이사회 전원 찬성으로 의결했다고 합니다. 오창희 한국여행업협회 회장은요, 이 분기에 이어 삼 분기 협회 분담금 감면을 통해 협회는 회원사의 어려움을 함께 분담하고자 어, 결정한 상황이라고 밝혔고요. 그리고 협회 운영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도 말했습니다. 그리고 특별 고용 지원업종 기-, 지원 기간 연장, 해외 입국자 자가격리 기간 완화 요청 등 다양한 노력을 통해서 회원사 경영 안정에 총력을 기울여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저번에 저희가 한번 그 발표 말씀 보도해드린 대로 어, 자가격리 십사 일에 대한 완화 조치에 대해서 꾸준히 끊임없이 한번 이 그 건의를 해본다는 그런 내용도 포함이 돼 있는 겁니다. 아무튼 어, 여러분들이 마 협회도 그렇고 또 우리 여행사 협회원사인 여행사분들도 그렇고 많은 좀 기대도 갖고 있고 또 나름대로 노력도 하시고 있고 이 더운 날 참 여러모로 참 애쓰시고 고생이 많으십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참 이 말 못할 어려움에 빠졌는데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또 이왕 버티는 거, 어, 이거 코로나는 시간 문제인 것 같습니다. 버티는 거 좀 이왕이면 긍정적인 마인드로 버텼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안녕!